너무 귀엽다.
아니, 예, 저희를 이제 무대로 나오라고 하시는 분들도 처음이에요. 야, 가져와! 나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야, 가져와! 나와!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이엔티제이요.
이엔티제이.
아이엔티제이.
저는 무조건 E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무조건 E라고 생각했어요.
야, 근데 우리 레아님이 음악이 나오니까 바뀌어요.
아. 어, 아니 저 이거 하는데
어, 이게 리듬이. 어, 리듬이. 어, 레아.
여보세요? 언니, 저 지금 어, 뭐야? 브이앱 중인데 <laughs> 인사해주세요.
Hi.
언니, 제 생일인데 한마디 해주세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나, 나 지금 버스인데 어떻게 이런 노래가 부를 수가 있지?
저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laughs> 넘어졌는데 그게 안 잡혔으면 좋겠네요. <laughs> 진짜.
진희 씨도 굉장히 멋있고.
아, 씨가
안 그래도 진희 언니가 주원 선배님 때문에 랩이 너무 떨린다 했거든요.
제스처가 뭔가 이런, 아, 저 때문에요?
네.
어, 너무 잘하시는데 왜요?
어, 아, 약간 이렇게 이렇게.
색감이 그지? 응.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박쥐 같아. 그러네. 뭐야?
너무 막 나와.
물 같아?
안 되네, 곰돌이.
삼 일 후. 이천 년 후.
와, 진이 진짜 이렇게 귀엽지? 응. 어. 뭐야 이게? 다들 발렌타인데이 추억이 있나요?
추억? 발렌타인데이 추억.
없어요. 잘 없네. 누구한테 준 적도 없어요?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오케이.
이렇게 했습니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견딜 수 있어, 견딜 수 있어.
아니 민지가 자꾸 제 발을
아니 일부러 하는 게 아니잖아요.
Keep kicking me.
밝고 밝고.
레아는 나랑 결혼해줄래? 그렇지 않으면 나는 진이와 결혼할 거야. 진이랑 하세요.
제가 언제 해준대요?
오케이, 제가 양보해드리겠습니다. 진이랑 하세요.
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진이 넌 이제 내 거야.
가지세요.
내 거야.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쿠키에 뭘 많이 넣던가요?
설탕.
<laughs> 설탕은 뭐 많이 넣죠 항상.
설탕이랑 버터.
레아 씨, I N I N T J.
T J.
예, I N T J.
시.
잠깐만. 저는 아기 때 왠지 모르게 그 스포츠카에 되게 집착을 많이 했거든요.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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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그렇지.
아, 하나만 있는구나.
오. 그냥 떨어져요.
네, 미리 붙여놔도 거죠?
미리 해놨어야 돼.
아, 진짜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구멍이, 구멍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안 붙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하나. 하나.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귀엽쥬?
귀여워, 귀여워. 귀엽쥬. 지금 현실 반응 나왔어.
이거는 어떻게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었어요? 네. 한 단어로 귀엽쥬.
아, 너무 웃기네. 아, 완전 내
알기가
뭘? 뭐라고 써있어?
딸기 도둑, 딸기 도둑을 잡아라. 딸기 도둑을.
그럼 이거는
민지 씨랑 디타 씨랑 주 씨 남았습니다.
어, 네.
네. 자, 민지 씨 초.
초유
쿵쿵따
유루나니
쿵쿵따
니.
니 코니코니
우리 주님.
주님.
아,
주님.
아니 이거 이거 여러분 알아요? 요즘 유행하는 신기 방기 뿜뿜 방기라고 알아?
뭐? 신기 방기 뿜뿜 방기.
이게 뭔데? 알아?
방기.
알죠? 알아?
알죠.
진짜?
뭔데?
역시 신세대예요.
저
아니 뭐야, 언제 쓰는 거야?
그 그냥 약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이런 걸 봤다. 와, 신기 방기 뿜뿜 방기 이래?
어. 아, 이래? 약간 응 어쩔.
티비 약간 요런 비슷한 계열이에요.
뭐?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 뭐야? 어쩔 티비?
너 모르지? 어쩔 티비 몰라요?
몰라? 그건 더 비싼 걸 말해야 이기는 거래.
어쩔 엘이디 티비.
엘이디 티비 이러면
어쩔 사... 어, 뭐야?
디타 씨도 한국 생활 사 년 차이신데 뭐 가장 어려웠던 한국어나 뭐 이해하기 힘들었던 한국어가 있을까요?
네. 지금까지 헷갈린 거는 있는데 그 어, 어울리다, 잘 어울리다, 뭐 어리다, 뭐 어려 어려 보인다, 어 어려 어려워.
어울리다. 음. 앞에 어가 들어가면 다
비슷하잖아요.
어.
어려워요, 어울려요, 어려 보여요. 아, 다 똑같아요.
아. 근데 그렇게 어려운 단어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 멤버들이 잘 가르쳐 주나요?
일단 놀리고 놀리고 그리고 아 이거 아니야 이렇게.
아.
빡세.
인정, 인정. 노래방 십팔 노래기도 하고 <laughs> 십팔 번 노래이고요. <laughs> 글로벌 돌입니다 저희.
발렌타인데이로 육행시 해달래요. 한 명씩?
한 글자씩이지.
음.
아. 나부터? 응. 바? 발. 아, 발이지. 발? 아, 야, 발 냄새 난다.
렌?
한국어 몰라요.
N도 돼, N도 돼.
N도 없어. 한국어 몰라요.
엥 누구지?
타?
미안해, 내 시작을 잘못했지.
글로벌 돌입니다 저희.
레아 일본어 할 줄 아세요? 저기요.
저기요.
日本人です私.
아니 난 또 가끔 까먹어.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두 번째 단어 생카입니다. 생카.
먼저 해.
생카.
일, 일, 일반 카메라?
생카. 그러면 일카겠죠.
정확하게 일 분 삼십칠 초 후.
덕매.
음.
아, 덕. 덕.
인도네시아어는 혹시
그냥 아침, 점심, 저녁으로.
Selamat pagi 아침.
Selamat pagi.
Selamat siang.
Selamat siang.
Selamat malam.
Selamat malam.
오후에.
오, 좋네요. 그럼 우리 송파구는 어떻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네네.
네.
아 근데 분명히 뭐 외치면서 뭘 하기가 네. 있을 것 같은데 발음이 부정확합니다 지금.
오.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컴플레인 들어왔고요. 컴플레인.
저 외국인이기 때문에.
배움 인도네시아 aku cinta kamu mantul. Nasi goreng mie goreng.
오, 잘한다.
인정 인정. 윙크 잘 못해요. 진짜 잘하지 윙크.
잘하지.
반대는 반대.
반대는 안 돼.
진짜?
어, 안 돼.
어머 어머. 나 둘 다 안 돼.
어떻게 하는 거지?
윙크 주세요. 여기요. 윙크? 윙크 못 하는데.
아, 이거 뒤늦게 나오는구나. 윙크하는 거 봐버렸어.
더 봐.
민지 애교 please.
치킨 맛있죠?
치킨 치킨 치킨. 어머머 어머머. 애교 맞아. 어, 진이 애교. 아, 하는 중입니다. 아이엔지 아이엔지.
아이엔지 my 애교 life.
지금 저게 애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저게 애교라고 하는 거예요?
보여줘.
보여주겠다고. 수담이 애교.
수담아 애교해주세요 제발.
제발 수담아.
막내 애교 제발.
제발.
뭐하지?
맨날 새로운 게 나와서 되게 신기해.
맞아 맞아 맞아.
뭐, 뭐, 뭐.
이거 지금 만드는 중. 만드는 중.
아 맞아. 날아가는 하트 잡아서 이것도 있고.
우와! 민지 애교 please. 발렌타인데이 애교 하시죠.
발렌타인.
네?
레아 please 애교.
Happy Valentine.
언니랑 아마.
레아 애교 please.
아 진짜. 아 레아 김치찌개를. 아 레아 애교 special Valentine please.
Happy Valentine.
아 かわいい.
아 힘들다. 왜 애교를 원할까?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귀여워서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응.
내가 봤을 때는 그렇지 않지만.
그니까.
근데 약간
너무 너무 안 그러니까.
봐주시더라고요.
진짜 귀여워서 보, 귀여워요?
아니, 아니면 애교하라고 할 때는 우리 반응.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겠네.
약간 싫어하니까.
그럴 수 있겠네. 그럴 수 있겠네.
레아 애교 please.
아 진짜. 아.
찜닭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찜닭 너무.
수담, are you okay?
I'm okay. I'm okay.
<laughs>
얘는 너 서치했지? 언니 발 사이즈.
어. 어떻게 서치했는데?
바로 알지.
서치할걸? 이백사십까지 신는 거.
아닌데?
아니야? 사십오인데?
사십오라고?
응.
운동화가.
응.
아, 운동화가
야, 어떡해. 왜? 이백사십인데.
아,
이거 맞을 수 있어.
맞을 수도 있어. 매직 발이잖아.
매직 발이니까. 나 약간 바람이 있어. 여름에 비 오는 날이나 이럴 때 반바지에 이거 꼭 신어줬으면 좋겠어.
여름에?
<laughs>
나 뭔지 알아.
아, 싫어 말고!
지금 신을게.
알겠어.